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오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오십일 분입니다. 미국 증시는 어제 발표된 물가지표 때문에 환호를 했습니다. 물론 좀 자세히 이야기를 하자면은 나스닥과 아이티 빅테크만 환호를 한 거죠. 어, 에스앤피와 다른 종목들은 좀 비교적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뭐 그렇지만 일단 표면적으로 분명히 강한 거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건 강하다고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그렇지만은 오늘 세계 증시 분위기는 여전히 뭐 답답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다렸던 어떤 변동성 확대, 박스권 탈피를 할 수 있게 할 만한 그런 중요한 재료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어, 우리 모두가 기대를 해서 그런지 오늘도 시장은 뭐 기대를 부합하지 못하고 있다, 답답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증시는 뭐 전반적인 약세 흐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잠시 후 개장 예정인 유럽 증시는 뭐 특별한 뭐 변화 없어 보입니다. 계속 박스권입니다. 어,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고, 오늘 장중에는 그 중국 물가지표가 발표가 되는 일이 있었는데, 중국 물가지표는 예상치를 뭐 전반적으로 좀 하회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지금 물가지표를 하회한다, 중국이 물가지표를 하회한다라는 거는 어, 사실 이런 건 증시의 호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인플레가 원래 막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높았던 미국의 인플레가 정상으로 돌아온다, 이런 거는 인플레가 낮아지는 게 좋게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중국은 이제 계속해서 어떤 경기 침체 우려 혹은 경기 침체나 경기 둔화에서 이제 극복하는 이런 단계에 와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인플레이션 물가 지표가 둔화가 된다라는 거는 오히려 다시 경제가 안 좋아진다라는 걸 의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미국과 같이 무조건 물가 지표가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해서 이거 좋다라고 볼 수만은 없을 수 있습니다. 중국의 물가 지표들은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좀 이런 건 굉장히 안 좋은 것일 수 있습니다. 사실 어, 씨피아이가 작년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다. 그리고 뭐 월 증가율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다. 이런 건 사실 그죠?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거는 악재로 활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일단 오늘 중국 증시는 뭐 하락 마감을 어, 할 예정인 것 같아요. 어, 요런 모습이고, 일본은 뭐 특별한 일 없이 그냥 눈치만 보면서 이렇게 적당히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국 증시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락 마감을 했어요. 어, 제 생각에는 그 몇몇 종목들의 이런 악재가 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코프로 그, 네, 에코프로 전 회장이 이심에서 원심 깨졌다 이러면서 징역 이 년 법정 구속됐다라고 하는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뭐 이런 것들이 시장의 분위기를 좀 안 좋게 전환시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코프로 친구들이 워낙 급등을 해놨다 보니까 이제 대형주가 됐는데, 시가총액이 좀 제법 큰 친구들이 됐는데, 그래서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시장의 분위기를 들었다 놨다 하는 분위기 메이커가 됐는데, 이런 종목들의 이런, 이런 악재가 터지는 거는, 그죠? 이런, 이런 뉴스가 등장하는 건 분명히 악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분위기 메이커에 터진 악재, 뭐 그로 인해서 하락 마감을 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오늘도 뭐 무역수지, 한국 무역수지가 발표됐는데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오늘도 뭐 적자라는 그런 이야기가 들리긴 하고요. 근데 뭐 무역 적자, 그 무역수지가 적자다, 뭐 무역 적자가 났다, 그런 것 때문에 뭐 증시가 하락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뭐 물론 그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긴 합니다. 그죠? 이 뭐 물론 요거는 무역 흑자까지는 아닌데요. 이제 요거는 어제 나온 기사이긴 한데 이 기사를 보면서 좀 같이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건 이제 삼월 경상수지죠. 그죠? 삼월 경상수지. 오늘 발표된 거는, 오늘 발표된 건 뭐 지난주 무역수지였나? 그게 오늘 발표가 된 거고, 하여튼 그것도 적자라고 하는 거고, 하여튼 이제 요건 어제 나온 기사인데 삼월 경상수지 이야기한 겁니다. 아무튼 근데 여기서 또 똑같은 이야기들을 찾아볼 수 있죠. 일단 숫자들을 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경상수지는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내용들로 구성이 됩니다. 어, 물건 수출입한 것도 구성이 되고요. 여기 하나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서비스 수지라는 것도 있고, 본원 소득 수지라는 것도 있죠. 네, 아무튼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숫자들을 보시면 눈에 띄는 거는 상품 수지가 안 좋아지고 있다. 어, 수출이 뭐 조금씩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고, 뭐 수입이 뭐 조금씩 조금씩 안 좋아지고 해서 뭐 결과적으로 상품 수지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어, 요런 점이 일단 눈에 띄고요. 이건 근데 한국 증시에 굉장히 치명적인 점이라 할 수 있겠죠. 더군다나 이런 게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좀 굉장히 안 좋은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수출 주도형 국가잖아요. 그죠? 원자재를, 한국, 한국은 경제 구조가 원자재를 외국에서 사와가지고 한국으로 들여온 다음에 한국에서 가공을 해가지고 다시 수출을 하는 요런 어떤 무역을 하는, 수출을 주도하는 그런 국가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수출 수입, 이 무역 수지가 이 경제를, 경제의 건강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인데, 이게 계속해서 안 좋다라는 건 분명히 이 건강이 안 좋다라는 걸, 한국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이긴 하나, 아무튼 해석을 좀 잘해야 되겠죠. 무조건 이게 안 좋다라고 해서 증시가 대폭락을 해야 된다, 금융위기로 가야 된다, 이렇게까지 해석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죠? 예, 분명 이게 안 좋은 거는 아, 한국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 라는 걸로 해석될 수 있으나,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대폭락해야 된다, 위기가 올 거다 라는 것은 좀 거리가 좀 먼 이야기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위기가 난다 그러는 거는 주로 이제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부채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부채. 예, 빚을 많이 지고 있는데 이, 이 빚을 이제 계속 이자도 갚고 원금도 갚고 이래야 되는데 이거, 이거를 상환하지 못하면 여기서 이제 디폴트가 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위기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단순히 뭐 무역 수지에 적자가 났다, 이런, 이런 게 뭐 이런 게 누적된다라고 해서 당장 뭐 위기가 난다, 이런 건 좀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겠죠. 그죠? 뭐 물론 여기에서 뭐 한국의 외환 보유고가 뭐 영에 가깝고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또 그런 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무역수지 적자나 뭐 이런 기사를 해석할 때는 조금 좀 제한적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아무튼 이 기사 이야기를 좀 계속 더 하자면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이제 경상수지가 흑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래저래 달러는 계속해서 국내로 유입이 되고 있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나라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본원 소득 수지를 보시면 투자 소득에서 배당 소득을 보시면 되는데, 배당 소득이 상당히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품 수지로 좀 적자 많이 나고 서비스 수지로 좀 적자가 많이 난 거를 이 한국은 투자에 대한 어떤 배당 소득 또 그리고 이자 소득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이 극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예전과 한국이 좀 많이 좀 건강 상태가 좀 바뀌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는 정말 한국도 이 곳간에 쌓아놓은 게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좀 저금을 해놓은 게 있어야 되는데 저금해 놓은 게 아예 없는 상태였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때는 이제 이제서야 막 한국이 이제서야 막 한국이 조금 먹고 살만하게 되면서 이제서야 이제서야 그죠? 네, 이제서야 어깨를 펴는 단계. 그렇기 때문에 저금해 놓은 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후 어느덧 이제 이십 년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이십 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한국도 먹고 살만한 시대가 이제 조금 되다 보니까 그동안 곳간에 쌓아놓은 게 많이 많이 생긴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그 여기 있는 이 곳간을 가지고 여, 여기저기 해외에 투자를 좀 많이 하게 됐고, 이 해외에 투자한 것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다시 달러 유입을 시키게 되는 요런 구조로 이제 조금 좀 한국도 좀 바뀌긴 한 거죠. 나름 좀 선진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 곳간이 텅 비었을 때와 지금은 분명히 좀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이 무역수지 적자 뭐 혹은 뭐 수출이 감소하고 수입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상품 수지가 적자가 나는 거, 이런 것들은 분명히 이제 분명히 한국 경제에 안 좋은 요인이긴 하나 이것만 갖고 한국이 망할 수는 없다. 한국은 아우 생각보다 그래도 곳간에 뭐가 곡식이 많이 들어있고 아직까지 배가 부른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해봤고요. 어, 오늘 있었던 일들 좀 전반적으로 살펴봤고, 기술적인 이야기들 이제 조금 하고 마칠까 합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 간단하게 차트들 좀 살펴보자면은 일본 증시 뭐 계속해서 어떤 전고점 자리가 여기 있죠. 전고점 자리에 대한 어떤 저항을 테스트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전고점을 넘어가기 위해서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아직까지 뭐 의미 있는 매도세 뭐 이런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답답한 구간 안에 와 있죠. 그죠? 저항을 만났으니까요. 이런 모습들 볼 수 있겠고, 유럽 증시는 계속해서 답답한 구간, 그죠? 박스권 이렇게, 예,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머물고 있고요.
중국 증시는 어떻게 됐을까요? 중국 증시는 오늘 물가지표 둔화 이런 거를 안 좋게 바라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마감을 했다. 그렇지만 얘도 박스권이다. 특별히 할 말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미국 나스닥만 좀 반응을 크게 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이 쪼, 조금 이따 한국 증시도 볼 건데, 사실 그 세계 증시는 그 어젯밤 발표된 미국 물가지표의 영향은 거의 없다. 일단 뭐 요렇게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가지표는 그냥 소문난 잔치였는데 먹을 게 없는 소문난 잔치였음이 다시 한번 좀 오늘 드러나는 이런, 예, 그런 모습이 오늘 좀 잘 드러난 것 같긴 합니다. 반응한 거는 오직 나스닥뿐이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고, 예, 참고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나스닥을 이제 포지션을 이제 오늘 밤에 이제 청산할 예정인데, 어쨌든 또 다시 뭐 새로 잡으면 됩니다. 그죠? 뭐 아직 세상 끝난 거 아니니까 언젠가 또 뭐 다시 진입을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뭐 제가 뭐 포지션을 청산하고 이런 게 안타까운 게 아니에요. 그죠? 이 진정으로 주식하면서 안타까운 거는 이제 언제 진짜 중요한 기회가 왔는데, 누가 봐도 절호의 찬스가 왔는데 절호의 찬스에 베팅할 돈이 없는 게 그게 이제 진짜 아쉬운 거죠. 그죠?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위험 관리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진짜 아쉬운 건 내가 투자하고 싶을 때 기회가 왔을 때 돈이 없는 게 진짜, 어, 진짜 그게 아쉬운 일이지, 일단 살아남아 있으면은 뭐 괜찮다라는 거. 어, 또 그리고 이게 투자라는 게 아무튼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뭐 어떤 아이디어 이런 것들은 뭐 일단은 제 생각엔 어젯밤에 뭐 그런 지표가 나왔다라고 해서 나스닥이 뭐 특별히 조금 더 박스권을 돌파한 척했다라고 해서 전반적인 이 세상을 보는 시각이나 이런 걸 바꿔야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결과적으로 그렇다면은 이제 이 투자 아이디어를 언제 실제 투자에 적용을 시키냐, 그 타이밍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아무튼 어젯밤에 미국 나스닥은 중요한 저항을 돌파한 척 했으니까 지금 당장은 하방으로 들어갈 타이밍이 아니라고 일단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투자는 타이밍이다. 그죠? 어, 아무리 하락하는 종목도 타이밍만 잘 먹으면은 상승으로 먹을 수 있고, 아무리 상승하는 종목도 타이밍 잘 하면은 하락으로 뽑아 먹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만큼 타이밍이 좀 중요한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일단은 뭐 미국 나스닥은 지금 하방을 볼 타이밍은 조금 좀 아닌 것 같긴 하다. 지금 현재 관점으로서는요. 물론 오늘 밤에 다시 뒤집, 네, 물론 오늘 밤에 다시 되돌리면은 뭐 다시 되돌리면 뭐 다시 들어가면 되고 그런 건데, 하여튼 지금 현재 오후 네 시 상황에서는 어, 예, 뭐 일단 지금으로서는 일단 나스닥 하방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 어, 뭐 일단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우리가 다 압니다. 그죠? 아, 나스닥만 너무 비싸다. 뭐 나스닥 다섯 종목이, 어, 나스닥 아이티 빅테크만 갖고 뭐 세계 증시가 계속 올라갈 수 있겠느냐, 어? 뭐 이런 생각도 충분히 할 수 있을, 네, 충분히 할 수 있죠. 나스닥만 강한 게 조금 좀 이상하고 별로 건전하지 않은 상승인 거 이런 거 알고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수는 올라가고 있는 거고, 지수가 올라가고 있다면 지수에 하방 베팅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지금 분명히 이상한 현상인 게 맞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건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죠? 예, 일단 받아들이시는 좀 그런 습관, 그런 자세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 더 드리고, 어, 참 생각해 보다 보니까 참 몇 가지 데이터 보여드릴 게 있어서 뭐 그런 것들만 좀 보고 마칠까 합니다. 아, 그런 것들 보고 한국 증시 좀 보고 그렇게 할까 해요. 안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와 같은, 뭐 저와 같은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티 빅테크 다섯 종목만 갖고 계속 미국 증시 시장이 전반적으로 지수가 좋, 좋긴 어려울 텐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번쯤 볼만할 것 같은데, 이 뭐냐면은 이제 다섯 종목의 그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메타, 엔비디아 이렇게 다섯 종목, 최근에 잘 나가는 다섯 종목인데, 어, 이런 종목들에 대한 이익 추정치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 이런 점들이, 이런 점들이 지금 주식시장에 반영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우려스러운 점들이다 라고 뭐 이야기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또 그리고 뭐 보시면은 그 이천이십이 년에 뭐 있었던 뭐 그런 일들이 그 뭐 제대로 아이에스엠, 아이에스엠 뉴 오더라는 지표에 제대로 뭐 반영이 되지 않았다. 아이에스엠, 그 아이에스엠 지표들은 더 낮아져야 되고, 아이에스엠 지표가 낮아지면 뭐 통상적으로 어떤 이 다섯 종목들에 대한 매출액 기대감이, 그 매출액 전망이 안 좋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런 걸 보여주면서 앞으로 이 다섯 종목도 실적이 안 좋아질 가능성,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 데이터들이 좀 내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런 점들을 좀 하나 살펴봤고, 요것도 좀 재밌는 데이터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진한색 파란색 선은 뭐냐면은 그 지난주인가 발표가 됐던 그 연준 대출 담당자 survey 지수인가 survey라고 해서 그 어떤 대출 의향을 나타내는 그런 지표 지난주에 봤었었죠. 그, 그 지표를 나타낸 건데, 어, 그 지표는 분명히 타이트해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한 파란색 선은요. 근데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아직 회사채 시장에서는, 어, 그렇게 자금이, 네, 그렇게 아직까지 자금을 구하는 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그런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 신용에 살짝 위기가 좀 생기긴 했죠. 신용에 좀 어떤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서로를 못 믿어서 돈을 좀 잘 못 빌려주고, 어, 돈을 잘 그 못 빌리고 그런 상황들이 좀 지속되고 있긴 한데, 아직 그게 이제 막 전반적으로 시장 전반적으로 확 그렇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 기업들이 진짜 자금을 구하기 어려워진다면은 이 미국 그 회사채 본드 스프레드 이런 거는 급격히 증가하게 돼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게 증가하지는 않고 있다라는 거 보면은, 예, 대출이 타이트해지고 있지만 아직도 그래도 기업들은 어느 정도 어딘가에서 일단 자금을 끌어오고 있다라는 걸 일단 우리가 볼 수는 있습니다. 하면서 이런 데이터 같은 걸 보면 하여튼 여러 가지들이 재밌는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쯤 됐으면 파란색 선과 이 연한, 예, 그 진한 선과 이 연한 선은 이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 divergence가 굉장히 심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divergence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시장 상황이 조금 좀 이상합니다. 예, 어, 어느 쪽으로 방향이 결정이 되면서 이런 어색함들이 다 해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저기 어떤 지표를 봐도 지금 굉장히 다 이게 어색한 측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순서가 좀 뒤바뀌었는데 이런저런 데이터들 좀 살펴봤고요. 오늘 한국 증시 이야기하고 이제 미국 증시 기술적인 이야기 조금 하고 마치겠습니다. 한국 증시는 오늘 그 뭐 일단 미국의 물가 지표가 예상치에 부합했다라고 하면서 지도 일단 기분 좋게 출발을 하긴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저항이 무거웠죠. 예, 지난 삼 거래일간 이미 저항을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그 어떤 매도세가 오늘 좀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장중에 있었던 그런 그저 에코프로 관련된 악재들도 시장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오늘까지 무슨 일을 했냐면은 지난 사 거래일간 선물 삼백이십구가 저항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백이십구라는 저항은 굉장히 굉장히 무거운 저항이 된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아래쪽으로 좀 베팅할 수 있는 근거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면 근거가 등장했다라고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중요한 라인까지는 아니지만은 단기적인 측면에서 요렇게 삼각수렴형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요렇게 삼각형 보이시죠? 이런 삼각수렴형의 아래쪽에 있는 지지선을 일단 붕괴시키면서 아래쪽에 추세선을 붕괴시키면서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건 아래쪽으로 일단 더 가겠다라는 신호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만기주라, 오늘 만기일이라 가지고 사실 저렇게 음봉으로 길게 마감을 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았는데 이 정도 됐다라면 뭔가 그래도 좀 의지가 있어 보인다. 세력들이 어, 좀 한국 증시를 좀 하락시키고 싶은 의지가 있긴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요. 그래서 보시면 풋옵션들이 이렇게 쌍바닥 만드는 모습 보이고, 그리고 이번 바닥 만드는 과정에서 사 거래일 동안 어딘가를 결과적으로 지켰기 때문에 어, 이런 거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어떤 소화가 잘 됐다. 에너지가 굉장히 잘 모여졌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긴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해서 일단 쌍바닥을 만든 거고, 혹은 어떤 패턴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삼각수렴형을 만들어낸 꼴이 됐는데요. 이제 여기 살짝만 돌파한 척하면은 그냥 그대로 레벨업입니다. 풋옵션은요. 풋옵션이 레벨업에서 이렇게 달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도 확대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잘 봐야 된다. 근데 이게 한국 증시만 변동성을 확대시키는 일은 통상적으로 있기 힘들고, 세계 증시가 이 변동성을 확대시키면 세계 증시가 같이 변동성을 확대시킬 텐데, 어, 그런 일이 있을지 없을지 우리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좀 생각을 해보면 미국 증시 같은 경우 계속해서 박스권 상황이죠. 그죠? 계속해서 박스권 상황이라 언제든지 이제 이 박스권 아래쪽을 붕괴시키기만 한다면 언제든 변동성 확대시킬 수 있는 거고, 가장 강해서 문제가 되는 나스닥은 어젯밤에 일단 변동성을 일부 확대시키면서 넘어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 얘는 변동성 확대됐고 박스권 안에 있는 친구들은 붕괴시키면 확대될 수 있으니까, 야 이거 잘하면 이 세계 증시의 카나리아와 같은 그 탄광 속의 탄광 속의 카나리아와 같은 한국 증시, 더군다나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카나리아인 어떤 풋옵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버티는 걸 보면은 뭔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아무튼 이 한국 증시의 풋옵션이 저렇다라고 해서 오늘 밤 나스닥이 폭락할 거니까 뭐 그런 생각은 하면 안 되겠죠. 그죠? 나스닥은 강한 거고요. 코스피가 약한 거고 코스닥이 약한 겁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일단 나스닥을 그런 걸 보면서 아래쪽으로 보시는 분들이 지나치게 희망 회로를 굴리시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어, 그래서 일단 하여튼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어떤 매물 소화 잘 됐다. 그래서 이런 구간 안에서 이렇게 매물 소화 잘 해가지고 에너지를 가득 모아놨고 터트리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는 좀 코스피는 급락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코스닥도 그래요. 네, 코스닥도 중요한 지지선 삼 거래일 동안 붕괴시킨 거 차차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전저점도 완전히 붕괴시켰기 때문에 레벨 다운이 확실히 된 거고, 이제 의미 있는 지지선을 찾자면은 이제 이런 자리들이 의미 있는 지지선이 되겠죠. 뭐 여기 어딘가, 어, 그리고 뭐 여기 이런 자리 어딘가가 이제 지지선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는 딱히 이제 다른 지지선은 없습니다. 하락으로 전환이 됐다라고 보면 되겠죠. 고점과 고점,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 낮아졌으니까 하락 추세죠. 그죠? 그러니까 하락 추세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특별한 이유 없습니다. 하락 추세 전환됐다라는 거 보면 되겠고, 어, 아직 얘는 사실 뭐 하락 추세까지 뭐 그런 건 아닌데 일단 하락으로 뭐 전환은 됐습니다. 일단 중요한 지지선을 깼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일단 전환됐다라고 거의 인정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이런 모습들 서로 모양은 다른데 어, 일단 하여튼 둘 다 심상치 않아 보인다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 환율은 원래 오늘 이제 저렇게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고 뭐 이렇게 강력한 매도세 등장하면서 시작을 했으면은 환율은 사실 계속 강세, 그래서, 그래서 아래쪽으로 가는 게 맞긴 맞는데, 오늘 이제 장중에 위기를 잘 극복한 거죠. 그죠? 달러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거는 좀 의미 있는 양봉이라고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지난번 삼 거래일 동안 여기서 버벅버벅했던 자리거든요.
그 자리를 다시 한 번에 양봉 하나로 이렇게 강력하게 안착을 해서 지난 삼 거래일간 있었던 일들을 완전히 안착을, 완전히 장악을 해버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중요했던 이 음봉에까지 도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건 그래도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이렇게 빌빌빌 했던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의미 있는 매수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추세선 올라가고 있는데 이 추세선을 살리면서 앞으로 다시 전고점 혹은 이제 추가적인 랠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좀 가져볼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위기를 잘 극복한 거예요. 오늘 오늘 죽는 게 자연스러운 날이었는데 위기를 잘 극복한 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달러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일단 달러를 들고 가보자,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이제 중요한 라인 두 번째에 걸쳐서 붕괴가 됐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붕괴되면서, 그죠? 중요한 라인 이 자리였잖아요. 그죠? 이 자리 붕괴되면서 이제 레벨업 이런 이야기는 일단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쌍고점 완성 일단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쌍고점 완성은 됐고요. 어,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할 겁니다. 이제 그죠? 앞으로 이런 지지선들을 전저점 뭐 이런 자리들을 깨면서 이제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은 혼조한 구간입니다. 네. 근데 분명히 심상치는 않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가야 될 때 못 가고 쌍고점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혹은 다중고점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어, 에코프로 이런 친구들도 뭐 구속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뭐 보시다시피 중요한 지지선 삼 거래일간 확인하면서 붕괴시켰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일단 아래쪽으로 잘 가고 있다, 어, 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거고, 중간중간에 뭐 지지선들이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는요. 예, 하여튼 뭐 일단 그 일단 아래쪽으로 뭐 지지선이 있든 없든 아래쪽으로 일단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도 그렇고 일단 아래쪽으로 잘 가고 있다, 이 정도 한마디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증시는 오늘 일단 에스앤피는 박스권, 그죠? 나스닥은 박스권 돌파 안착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 어, 완성, 계속 상승 추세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위에 저항이 있어요, 그죠? 그죠? 저항이 있긴 있는데, 어, 뭐 솔직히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거고, 일단 위로 방향 잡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위험 관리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고, 어, 물론 오늘 이제 그 물론 오늘 이제 장중에 이제 뭐 급락을 하면서 만 삼천삼백을 다시 붕괴시키면은 들고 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일단 모르겠고, 일단 하여튼 오늘 밤 위험 관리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달러라든가 이런 것들 계속 답답한 구간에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우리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이런 것들 잘, 잘 보면 되겠죠. 그 유로화가 일 점 일 자리가 중요하다라 말씀드렸는데 이 지금 일 점 일 저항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일 점 일 저항 테스트 완전히 붕괴되면서 하락으로 전환될지 말지 이런 점들 잘 지켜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굉장히 좀 의미가 클 수 있어요. 그 지난 한동안 이제 주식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이 유로화도 반등하고 달러화가 아래로 쭉 내려가면서 반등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유로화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방향이 꺾이려고 한다면 주식시장의 방향도 꺾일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같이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점들을, 예, 그래, 이런 점들을 좀 잘 봐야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금리들은 뭐 대부분 답답한 구간 안에 있어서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
어, 오늘 구리에서 좀 큰일이 있었네요. 예, 이거 구리 가격인데 구리를 보시면 오늘 드디어 매우 오랫동안 지키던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면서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전환, 답답한 구간 끝. 어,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레벨 다운 됐습니다. 그래서 하락으로서의 목표치가 쭉 열렸습니다. 어, 이러니까 오늘 중국 증시가 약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 중국 물가지표가 안 좋았던 게 여기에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구리 가격이 굉장히 안 좋다. 이거 하락 추세로 봐야 되겠다라는 거 좀 확인을 했고요. 이, 저, 이러면 전반적으로 원자재들이 좀 약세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중국의 물가지표, 그죠? 그 원자재하고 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만하죠, 그죠? 중국이 원유도 좀 많이 세고, 그 뭐예요, 저, 어, 중국이 석유도 많이 갖다 쓰고 구리도 많이 갖다 쓰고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원자재 소비가 워낙 많은 나라다 보니까 일단 그죠? 그 아무튼 뭔가 좀 물가 지표가 안 좋게 나왔다라는 거는 저런 원자재 가격도 일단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 원자재들이 좀 어떤 경기 둔화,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거를 슬슬 또 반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런 점들은 분명히 증시에 안 좋은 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죠? 뭐 일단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얼추 다 봤고요. 그, 아, 저기 참 그 씨에스은행에, 씨에스은행의 씨디에스가 다시 급등한다는 소식이 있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아직 주식시장에는 보시다시피 별 영향을 못 미치는 것 같아요. 그죠? 미국 증시 지금 저기 뭐야, 미국 선물시장 잘 오르고 있고 유럽 증시도 강한 걸로 봐서 어, 뭐 그런 이슈들이 있긴 있는데 다시 씨디에스가 급등한다 이런 이슈들이 있긴 있는데, 네, 그런 게 아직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니까 아무튼 그 나스닥 같은 거는 버티시면은 좀 곤란할 수 있다. 위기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